클릭 한 번으로 쇼핑이 끝나는 세상. 통장에 돈이 없어도 일단 결제됩니다. 이게 바로 BNPL, Buy Now, Pay Later. 카드도 이자도 복잡한 절차도 없습니다. 하지만 편리함 뒤엔 언제나 그림자가 있습니다. 선구매 후결제, 그 한 달이 만든 새로운 금융 생태계. 젊은 세대의 소비 습관이 금융의 지형을 바꾸고 있습니다. 편리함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빚이 되기까지. 이건 단순한 결제 트렌드가 아니라 신용의 진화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진화에 브레이크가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BNPL 규제의 시대가 시작됐습니다. BNPL의 시작은 소비의 민주화였습니다. 소액으로 신용카드 없이 누구나 쇼핑할 수 있었죠. 지금 사고 나중에 갚는다. 이 단순한 문장이 세상을 바꿨습니다. 특히 신용카드를 꺼리는 젊은 세대에게 BNPL은 자유 그 자체였습니다. 지갑 대신 앱, 예산 대신 심리. 소비가 즉흥적이면서도 합리적인 것처럼 포장되기 시작했습니다. 기업에게는 매출을 늘리는 마법이었고 소비자에게는 할부보다 가벼운 유혹이었습니다. 하지만 편리함이 늘수록 통제는 약해졌습니다. 소액 결제가 쌓이면서 실제 부채는 빠르게 불어났죠. BNPL은 신용카드보다 위험한 보이지 않는 부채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각국 정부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BNPL은 단순한 결제가 아닌 금융상품으로 분류됩니다. BNPL의 기본 구조는 단순합니다. 결제 서비스가 먼저 대신 내주고 사용자는 나중에 갚습니다.